우리가 흔히 걷는 인도를 보면 시각장애인들을 위한 점자블록이 깔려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앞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들은 일반인들과 달리 길거리의 장애물에 의해 부상을 입을 수 있어서 점자블록의 역할과 이것에 대한 침범은 관리당국에서도 엄격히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자영업자들이 설치한 불법 광고물 등으로 인해 이 점자블록이 침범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실태를 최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다니는 도보 위에 깔려진 점자블록은 시각장애인들의 원활한 보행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시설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시내 곳곳에 설치된 점자블록 중 일부가 불법 광고물에 의해 침범을 당하고 있고, 이로 인해 시각장애인들의 보행 불편이 우려되고 있어 단속 등 관계당국의 조치가 시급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천안티비가 취재를 위해 찾은 시내 곳곳에는 인근 자영업자들이 설치한 불법 광고물이 점자블록 위에 버젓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시당국은 단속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고 있음에도 코로나십구 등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자영업자들의 원성 등으로 인해 계도 차원에 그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니 그냥 사용하는 것 자체가 저, 저기 예, 과태료 대상이니까 과태료 하면은 부과 금액이 또 세요.
예. 음, 음. 예.
그래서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거는 한 백이십만 원 되고. 예, 그러니까 저희도 막 그냥 장사해서 소상공인 그냥 했는데 막 부과 먹고 그래서 일단은 예, 저기 재고만 시키는 거죠.
음.
이제 민원이 발생하면.
음.
점자블록에 대한 문제점은 또 있었습니다. 형식적인 설치에 급급해 인도 가장자리에 있는 화단과 맞닿아 있어 자칫 화단의 식물들이 점자블록을 넘어서면 걸려 넘어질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최근 들어 장애인 문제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천안시의 시각장애인들에 대한 보행안전 확보가 시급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